김진숙 기자입니다. 제주사님께서는 그 기사에 나올 때
돼서 이해충돌의 가능성을 배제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검토해 볼 수 있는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책협의의 과정을 통해서 구분을 지금 현재 하지 않았을 때 위반의 소지의 문제에 대해서는 저는 법적인 판단은 사법 네, 그런 비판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양 행정시장에 대한 최종 임명도 간단치 않은 사안이었고 숙고하고 또 고민하면서 수없이 번민한 끝에 결정하게 됐습니다. 선택에 대한 책임은 제가 짊어지고 가겠습니다. 이번 인선 과정에서 제기된 문제들을 교훈 삼아 다시 마음을 가다듬는 채찍질로 삼겠습니다. 도민들의 눈높이에 부응할 수 있는 발탁 인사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오늘부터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뜻을 잘 새기면서 강병삼, 이종우 양 행정시장과 함께 도민의 염원을 하나하나 실현하기 위한 담대한 도전을 시작하겠습니다. 40대의 패기와 60대의 연륜이 서로 조화를 이루고 균형을 만들며 제주시와 서귀포시의 빛나는 내일과 행복한 도민시대를 열어갈 것입니다.
제주시장에 대한 2022년 8월 23일 제주 잠시 자중이 있겠습니다.
대표님, 저 임명장 좀 펼쳐주세요.